건배. Japan 乾杯?乾杯. 여기 거의 평지인데 끌바 중입니다. 아, 카드노. 아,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지금 시각 여섯 시 이십 분. 준비할까? 아, 오늘 날씨 좋다. 어, 지금 시각 일곱 시 이십 분. 어, 일본 투어 삼 일차 준비 완료하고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뭐 어제처럼 바람도 안 불고 날씨도 쾌청하고 춥지도 않은데요. <laughs> 딱 좋은데. 어, 오늘은 나고야 쪽으로 갑니다. 나고야. 어, 나고야 쪽으로 가는데 나고야를 여기서 한 번에 가기 힘들어서, 어, 여기서 기차 타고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점프할 예정입니다. 제가 화요일까지 오사카를 들어가야 돼서 일단 오늘 백 킬로미터 점프합니다. 오늘 갈, 점프할 도, 동네 이름은, 어, 동네 이름이 뭐지? 도요하시. 도요하시라는 동네까지 기차 타고 점프할 예정입니다. 여기 바로 옆이 시즈오카 호텔이라서, 아, 호텔이래. <laughs> 바로 옆이 시즈오카 역이라서 시즈오카 역 도착. 신칸센을 타고 갈 예정입니다. 이 표를 사야 되는데 저는 안내 부스로 가겠습니다. 와, 이런 이런 핸드폰을 두고 왔습니다. <laughs> 제 핸드폰이 두 개인데 메인폰을 지금 호텔에 두고 왔어. 호텔 방에. 와, 나 이런 바보 같은 놈 왜 이러지? 아, 정신 어디다 둔 거야. Bye bye bye. 키를 받았습니다. 아, 이런. 여기. 아, 씨, 여기다. 아휴, 바보. 아, 그래도 빨리 생각나서 다행이지. 만약에 혹시라도 기차 탄 다음 생각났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laughs> 아침부터 땀나네요.
はい、じゃあ豊橋まで新幹線で。
오케이. 카드 오케이?
カード、はい、ここにお名前をはい、今日静岡から豊橋新幹線ですね。
네. 어, 사인? 네. 도요하시. 끝까지. 어, 자전거는 저렇게 비닐 가방이라도 싸야 된다고 합니다. 뭐 브롬톤 여행의 가장 큰 장점 항상 말했다시피 이렇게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편해서 만약 일반 자전거 같으면 이렇게 못하죠, 신칸센은. <laughs> 아, 내렸다. 자, 도착했습니다. 이제 도요하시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나고야까지. 어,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오십 분이고 이제 나고야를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서 나고야까지는 한 팔십 킬로미터 되는데, 어, 오늘이 일요일인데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이렇게 조용하네요. 일요일이라서 그런 것 같아. 원래 우리나라도 일요일 날은 동네가 조용하잖아요. 삼 일차 본격적인 라이딩 시작! 일요일이라 그런지 차는 좀 가-, 다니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laughs> 와, 대박인데요? 제가 지금 한 팔 킬로미터 한, 한 사십, 삼, 사십 분 왔는데 이 인도에 사람이 한 명도 못 봤어. <laughs> 아, 좀 이렇게 시골길 달리고 싶은데 이게 계속 이렇게, 아, 재미없네. 와, 십 킬로미터 만에 사람을 봤습니다. <laughs> 아, 지금 십 킬로미터 넘게 계속 이런 길이네요. 아, 지겹다, 지겨워. <laughs> 계속 이 큰 도로 옆에 이렇게 길로 계속 가네. 아, 아, すいません, photo, 오케이? 포토. 자전거 이쁘다. 자전거래. 오토바이 이쁘다. 귀엽네, 뭐, 바이크. <laughs> 모임인가봐요, 일요일날. 아, 이게 진짜 너무 지루하네. 아, 지금 거의 한 십오 킬로미터 넘게 계속 이런 길로 가니까. 아, 아까 그 자-, 오토바이다. 어, 재밌겠다. 아는 체 해주네요. 손 흔들어주고. 아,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동네 안쪽 길로 들어왔네요. 조용하다. 길이 조용합니다. 아, 갑자기 날씨가 흐려지면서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기 카페가 하나 있는데, 아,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일 번에 개인 카페인 것 같은데?
아까 먹구름이 많았는데 커피 한 잔 먹고 나오니까 날씨가 아주 하늘이 맑아졌습니다. 아, 한적한 시골길이네요. 아, 이런 길을 달려야 좀 재밌고 한데. <laughs> 아, 근데 날씨 좋고 너무 좋은데 이 맞바람, 바람만 좀 순풍으로 불어주면 정말 좋겠는데 말이야. 모든 게 완벽할 순 없죠. 아, 여기 좋네요, 풍경. 어, 이렇게 자전거 여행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 보면 막 지루한 길도 나오고 재밌는 길도 나오고 뭐 힘든 길도 나오고 하는데, 이렇게 앞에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한 번도 안 가본 동네라서. 그런 거에 대한 뭔가 약간 기대감이라든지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뭔가 새로움. 아, 이거 미용실이야. 이거 <laughs> 간판 봐. 와. <laughs> 화려하네. 여기가 오카자키 시내네요. 오카자키. 아, 이게 한적하니 좋네. 아, 힘들다. 지금 오늘 한 라이딩 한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했는데 엄청 힘드네. 이렇게 보도로만 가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신호도 있고 이렇게 보도블록 또 길 안 좋은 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지금 열두 시 반인데 사십 킬로미터밖에 못 왔어. 가다 신호 걸리고 가다 신호 걸리고. 이게 자전거 길로 쭉 가는 거랑 차이가 엄청납니다. 어, 여기 뭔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少々お待ちくださいね。
이것저것 시켰는데 말이 잘 안 되니까 <laughs> 번역기 써가면서. 여기 되게 맛집 같아요. 사람 엄청 많네. 네. 오케이. Only, only cash? Card no?
カードの現金。
아, 코인? 야, 싸긴 싸네요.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천백 엔? 아, 맛있는데요?
어, 저 집 되게 맛집이네요. 싸고. 지금 시각이 한 시 십 분인데, 어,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목표점까지 나고야. 아, 이게 길이 이래가지고 이거 큰 길로 가면은 위험하고, 이렇게 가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신호 걸리고 자전거 길도 없고. 오늘 코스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도로 따라 쭉쭉 가는 그런 라이딩 여행이네요. 아, 이렇게 안쪽 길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안쪽 길로, 안쪽 길이면 이렇게 신호등도 없고 그래갖고 좋은데, 아, 그 대로변 힘들었네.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believe there's something that'll give you relief. There's something that'll have what you need, what you need. We're broken, it's tragic, we're not all elastic, but maybe there's magic, believe you could have it. And I know of sadness, the anxious and panic, the infinite vastness of all that is blackness.
할리 데이비슨 칠육, 칠육시. 뭐 전에 한번 말했지만 저도 할리를 오래 탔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아, 또 이 지루한 요 길로 무려 십일 킬로미터 직진하라, 직진하라는데요, 내비가. 아, 오늘 코스는 정말 <laughs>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재미없네요. 아, 하루 종일 맞바람 부네. 아, 진짜. <laughs> 길도 별론데 바람도 안 도와주고. 여기 거의 평지인데 끌바중입니다. 아, 오늘 이거 뭐 오르막도 별로 없고 한데 엄청 힘드네요. 이렇게 계속 요런 길로만 다니니까 어제보다 더 힘드네. 이제 나고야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이십 킬로미터 좀 넘게 남았습니다. 이십오? 지금 시각 두 시 사십 분. 이렇게 또 자전거만 계속 타다가 이렇게 또 걸어가니까 또 나름 좋네요. <laughs> 요즘 트레킹하는 여행 유튜버들도 많던데.
저는 구독자 천 명을 넘겼는데 이제 여기서 더 이상 안 늘어날 것 같아요. 뭐 재미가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맨날 자전거만 타고. <laughs> 저는 이런 분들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행을 가고 싶은데 그 동네 길 상태는 어떤가, 분위기는 어떤가, 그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laughs> 나고야시에 진입한 것 같아요. 이제 숙소를 잡아, 오늘도 숙소 안 잡았는데 <laughs> 이게 자전거 여행하면서 숙소를 미리 잡기가 되게 애매해요. 이게 컨디션 따라 어디 갈지도 몰, 어디까지 갈지도 몰라서 특별한 일 아니면. 자, 여기서 숙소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 이 조그만 자전거로 진짜 많이 다닌다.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동네가 조용한 건지 일요일 늦은 오후라서 조용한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 나고야 시내 거의 다 왔는데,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오늘도 거의 이제 인도로 왔는데 다 인도 보도로 다녀요. 그리고 이렇게 건널목도 다 타고 건너요. 시장인가? 사람 많네. 사람이 또 여기 와 있네. <laughs> 네. 쇼핑거리, 시장 같은 거. 나고야 성. 저기 보이나요? 멋지네. 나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의 숙소입니다. 오늘 방, 방은 육만 원짜리고 싱글룸입니다. 싱글룸. 화장실 조그만해요. 아담하고 침대는 뭐 혼자 쓰기 딱 좋고, 방은 아, 그래도 view는 뻥 뚫렸네요. 자, 오늘도 체크인 완료. 어, 일본 투어 삼 일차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음, 오늘의 브리핑. 어, 오늘은 시즈오카에서 나고야시까지 왔고요. 음, 오늘 아침에 시즈오카에서 도요하시, 도요하시 동네까지 이제 신칸센 기차 타고 점프를 했습니다. 일정상 어쩔 수 없이 점프했고요. 어, 도요하시에서 나고야까지 자전거 라이딩을 했고요. 어, 오늘 총 라이딩 거리는 팔십 킬로미터, 어제랑 거의 똑같네요. 팔십 킬로미터 라이딩 했고요. 음, 어제랑 비슷한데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힘드네요. 어제는 uphill도 많았는데.
배고프네요. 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호텔 앞에 뭐 많네요, 음식점들. 뭘 먹어야 되지? 이건 뭐야? 서울가 한식당에 왔습니다. 한식당. 어, 소주 한 잔 먹고 싶어서 왔는데 여기 사람 많네. 소주를 시켰습니다. 한국, 한국 식당에 일본 젊은 여, 여자분들이 엄청 많아요. 한국 음식 인기 많네. 좋네. 일단 메인 나오기 전에 소주 한 잔. 오, 엄청 맛있는데 맞아? 비빔밥도 한국, 한국과 똑같은데요? 맛있다. 잘하네 이 집. 돌솥 비빔밥에 계란찜. 어, 제가 외국에서 한식당 많이 가봤는데 가장 한국 맛이 나는데요. Korean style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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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ese 乾杯?乾杯. 코리아 건배. 한국 드라마 좋아해요? 드라마?
韓国ドラマ。
음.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그?
ペントハウス。
펜트하우스. <laughs>
イテウォン見た。
한국 누구 좋아해요? 무비 스타.
あー、ムービー。
박서준?
うん。
박서준.
あ、ちっちゃう。
지창호. 어우. 아, 송중기.
うん、ソン・ジュンギ。
송중기 구?
うん。
아, 태양의 제국. 송, 송혜교. 웨딩?
あ、そう、別れた。
나이 먹은 아재가 일본 여성분들하고 재밌게 대화를 많이 하고 했습니다. 어, 유튜브 오케이? Hi.
初めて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네요. 그 한식당에 갔는데 옆에 그 일본 여자애들이 되게 한국말 조금씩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laughs> 역시 한, 한류가 인기가 많네요. 젊은 애들한테, 여자, 여자친구들한테. 저랑 정말 친한 동생 가수 먼데이 키즈, 또 마치 그 동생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더 신기했습니다. 아, 나고야 좋네. 나고야의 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여기는 호텔.